안녕하세요. 오늘 2022년 2월 18일입니다. 새해가 시작됐는데 벌써 한 달하고 이제 두 달이 흘러가고 있네요. 아직도 코로나19가 맹위를 떨치고 있고 지금 우리나라 확진자가 10만 명이 넘는다 해서 참 걱정들이 많고요. 빠르게 좀 코로나19가 <laughs> 잠잠해져서 저희들이 좀 일상을 되찾아가기를 원합니다. With Artist는 김달진과 아트코리아 방송이 함께하면서 한 작가의 생애를 다시 돌아보는 그런 시간입니다. 오늘 소개하고 싶은 작가는 백영수 선생님입니다. 그 선생님 굉장히 살아계셨을 때 많은 활동을 하셨고요. 또 그분은 어떤 미술 이론에 밝아서 일찍이 또 책을 냈고요. 또 이 글을 잘 쓰셔서 에세이 이런 것도 많이 내셨고, 또 우리가 얘기하는 그 출판 미술, 일러스트, 삽화 이런 쪽에도 <laughs> 굉장히 활동을 많이 하셨던 작가 선생님입니다. 1922년 원래 그분이 수원 태생이죠. 수원에서 출생하셔서 일본의 오사카 미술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 후에 목포, 광주를 거쳐서 나중에 또 서울에 올라오셔서 활동을 했죠. 그러다가 나중에 늦지막하게 70년대 프랑스로 또 유학을 가셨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또 거의 30년간 활동을 하다가 돌아오셔서 나중에 그 선생님이 그 활동했던 화실이 있었던 의정부에서 활동을 하시면서 의정부에서 그 미술관이 2018년 4월에 개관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그해 이제 7월에 돌아가셨죠. 그래서 그분이 이제 돌아가신 지도 벌써 4년이 됐고요. 또 그분의 그림은 많은 사람들이 기억하고 있듯이 모자상, 우리 가족, 이런 이야기를 많이 다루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팬데믹 시대에 오히려 우리 가족, 모자를 돌아볼 수 있는 이런 따스한 그림을 발표했었던 우리 백영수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분 <laughs> 96세에 타계를 했고, 또 신사실파 마지막 동인으로서 우리에게 굉장히 많이 회자됐었던 그런 분입니다. 자료를 통해서 소개하도록 하죠. 오늘 제가 지금 저희 박물관 소장품인데 이걸 꺼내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데요. 이게 1950년도에 백영수 선생님이 쓴 미술 개론입니다. 사실 1950년이라면 <laughs> 굉장히 오래된 그런 세월인데요. 그 당시에 어떻게 보면 화가 선생님이 이런 미술 개론이라는 책을 썼다는 거는 대단하고요. 아마 이 표지에 보여주는 것이 고야의 그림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책이 여러 가지 내용을 담고 있고요. 이 책이 이제 오래되니까 이게 참 보존에 대한 이런 문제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 책을 저희 그 박물관 소장품을 소개하는 이한점의 자료에 이 책을 한번 소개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의 내용을 보면 1944년에 목포 고등여학교와 목포 중학교 교사로 2년간 근무하면서 교사로서의 경험을 쌓고 1946년 조선대 총장의 요청으로 미술학과를 창설하는데 실제로 거기에 이제 관여를 해서 교육을 했었습니다. 거기에 필요했었던 선생님의 책인데요. 그래서 이 책에는 작품의 초창기 어떤 회화, 미술에 나타나는 민족적인 표현과 미술에 나타나는 표현이 무엇인지 소개하는 표현, 색채의 분류법과 동서양 색채의 비교 등 회화의 색채를 분석한 색채론, 이탈리아와 르네상스의 초창기 풍경화 예를 들면서 근대 풍경화를 설명하는 풍경 제작, 회화의 제작과 감상을 서술한 제작론, 마지막 장에는 인상주의, 사실주의를 필두로 여러 미술 사조를 소개하는 정말 굉장히 전문적인 이런 책을 내셨던 거죠. 그 이후에 선생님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떤 에세이 이런 걸 많이 쓰셨는데, 이게 전예원에서 나온 책인데요. 그 책의 제목이 검은 딸기의 겨울, 굉장히 낭만적인 것 같아요. 딸기와 겨울, 어떻게 보면 상반되는 얘기인데요. 그 선생님의 이야기를 쭉 담았고요. 젊은 날에 백영수 선생님의 <laughs> 얼굴을 볼 수 있는 이런 책, 이런 또 선생님이 전예원에서 책을 냈습니다. 선생님 또 그 후에 여러 곳에 발표했었던 백영수 회상록 성냥갑 속의 메시지라는 거를, 이거를 문학사상사에서 펴냈습니다. 그래서 그 당시 서울대학교 이종상 교수는 예술가 삶의 부침 속에서 방황했던 예술가들의 낭만과 인정에 대한 기록이다. 또 박동규 문학평론가, 우리 박동규 선생님 아시면 또 아시죠? 그 박목월 <laughs> 시인의 아드님이시죠. 그 문학평론가 박동규 선생님이 독특한 화가의 시각에 잡힌 문화인들과 삶의 흔적들, 또 우리가 그 시대는 어떤 화가가 화가들만이 모인 게 아니라 문학인들과 교류하면서 정말 낭만을 피워갔던 그런 시대이기도 하죠. 그래서 그 어떤 시대적인 상황 뭐 이런 것들이 낱낱이 소개된 이런 책입니다. 선생님하고 그 관련된 많은 자료들, 또 선생님은 다른 작가에 비해서 개인전을 뭐 상당히 많이 한 작가예요. 그래서 해방 후에부터 시작해서 뭐 개인전이 아마 20여 개를 이상을 하셨던 그런 작가죠. 그래서 이분이 그 1945년에 해방이 됐었을 때죠. 그런데 벌써 백영수 선생님은 백영수 회화 연구소라는 이런 개인 연구소를 다 만드셔서 운영을 했었어요. 그래서 본 연구소는 백영수 개인 연구소로 한다 했던 어떤 그런 규칙, 그런 거에 의해서 입소, 원서 이런 거를 만들어서 어떤 학생을 모집을 했던 거죠. 사실 이런 걸로 봐서도 상당히 빠른 거죠. 이런 때 개인이 연구소를 내서 미술 교육을 시작했다는 거. 뭐 그 당시 지금 보면 뭐 많이 이렇게 대학교의 미술학과가 제대로 생기기도 전인데 이렇게 정말 여러 방면에서 굉장히 선각자적인 이런 분이라는 게 또 우리가 정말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48년도인데요. 백영수 유화전. 지금 여기 보면은 동아백화점 4층 화랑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들 이 동아백화점은 나중에 지금의 신세계 화랑이에요. 그러니까 신세계 백화점에 있었던 화랑이 서울 동아백화점으로 이렇게 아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 당시 전시하고 또 후원을 경향신문사에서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의 그때 그 목록인데요. 그 당시 근작전에 40점에 대한 작품이 이렇게 나왔죠. 그리고 그 프랑스인 알베 그랑이라는 사람이 백영수의 작품에 대해서 이렇게 또 어떤 추천사 이런 거를 이렇게 썼었습니다. 그리고 또 49년도인데요. 여기 지금 나오는 것처럼 49년도 이게 벌써 10회째 개인전이라면 이건 엄청나게 활동했다는 것이 그대로 증명이 되죠. 그래서 여기에 대원화랑이라고 나오는데요. 이 대원화랑도 해방 후에 만들어졌던 화랑인데 몇 년간 활동을 하다가 그 대원화랑이 없어졌죠. 거기에서 선생님이 전시를 하는데요. 거기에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1에서부터 했던 여기 그분의 개인전에 대한 목록이 있고 옆에 작품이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선생님에 대한 작품을 아까 글을 썼었던 프랑스의 알랭 그랑이라는 사람이 선생님에 대한 작품을 소개를 했고요. 또 여기에 보면 우리 잘 아는 남간 선생님이 백영수 씨의 근작 양화전에 대해서 이렇게 어떤 추천사를 또 썼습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도 백영수 선생님은 어떤 동료 화가라든지 이런 분들한테도 상당히 주목을 받았던 것이 증명이 되는 거죠. 여기 지금 백영수 소품전에서 여기 지금 배운성 선생님이 또 글을 썼거든요. 우리 배운성 선생님 하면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독일을 유학을 갔었던 그런 선생님이죠. 배운성. 또 옆에는 뭐 소설가인 것 같은데요. 김송이라는 사람이 백화백의 눈과 그림 해서 이렇게 많은 사람들한테도 주목을 받았던 거죠. 그러다가 선생님이 77년, 굉장히 나이가 많은 나이죠. 그러니까 50세 중반에 나이가 드셨는데도 큰 결심을 하고 프랑스로 떠나기 전에 도불전, 우리가 그 당시에는 이렇게 프랑스, 미국을 가기 전에 뭐 도불전, 도미전 해서 이렇게 떠나기 전에 이런 전시를 많이들 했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지금 출판문화회관 지금 사간동 입구에 있죠. 거기서 선생님이 도불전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지금 그림에 보면 어떤 그 모자 이런 거를 정말 즐겨서 이렇게 다루었던 선생님입니다. 여기 보여주는 거는 나중에 그 프랑스에 가서 활동했을 때 뭐 프랑스에서 했었던 어떤 개인전의 팸플렛 이런 것들이죠.
79년이고요. 이게 80년도. 그럼 여기서 보면 우리 그 모자상을 주제로 하고 또 옆에 보면 우리 어떤 민속적인 민속품, 어떤 목가구 이런 것들이 즐겨 그림에 등장을 했었던 거죠. 그리고 선생님이 88년도 올림픽 때 현대미술관이라고 하는데, 여기서 현대미술관은 국립현대미술관은 아니고요. 현대백화점에 있었던 건데 그 명칭이 현대미술관이라서 그때 한때 이게 국립현대미술관 미술관이냐 현대백화점 뭐 현대미술관이냐 약간 혼돈을 줬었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는데요. 그 당시 이제 백영수 선생님이 올림픽 때 서울에 와서 이런 전시를 했었을 때 쓴 작품인데, 여기 선생님이 지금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이런 도상 이런 것들이 이렇게 즐겹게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책은 뭐 2000년도에 선생님이 나왔던 그런 화집이고요. 그래서 2012년도에 백영수 회화 70년 전을 광주 시립미술관 뮤지엄 차원에서 본격적으로 이렇게 전시를 해서 선생님에 대한 거를 망라해서 이런 선생님에 대한 또 연구 이런 것들이 깊이가 있게 된 거죠. 그러다가 선생님이 2018년에 타계를 했고요. 2019년도 그 의정부 백영수 미술관에서 개관 1주년 때 나왔던 그런 이 팸플렛 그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2000년도에요. 2020년도죠. 2020년도에. 그 선생님이 수원 출신이기 때문에 수원 시립미술관에서 본격적인 그 수원 미술사 정리 차원에서 100년을 거닐다 백영수 1922년에서 2018년 거꾸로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해서 그 전시를 하면서 아주 대대적인 또 선생님에 대한 이런 거를 정리를 해서 여기 지금 보여주는 거는 신사실파 초기의 작품인데 이런 것들을 선생님을 해서 꾸몄습니다. 네, 선생님에 대한 여러 신문 보도를 중심으로 해서 더 들어가 보도록 하죠. 이게 48년 6월 16일 서울신문 기사인데요. 백영수 양화 개인전에서 아까 말씀드렸던 동아백화점 그 전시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무겁고 두터운 선과 소박한 자연 묘사를 힘을 가진 백영수의 양화 개인전이 열린다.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당시 신문에 보면 이렇게 나오고 있죠.
54년도 전시인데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김응수 선생님이 백영수 선생님의 개인전을 보고 조선일보 54년 10월 4일 여기에다가 기고를 했습니다. 그 제목이 어떤 색채의 입체감이다 해서 백영수 선생님의 전시에 대한 거를 우리 그 서양화 김응수 선생님, 또 그 당시에는 이렇게 화가들이 어떤 화가의 전시의 평이라든지 이런 거를 쓰기도 했었었죠. 왜냐면 그 당시는 아직 본격적인 그 어떤 미술 평론가들이 이렇게 활동을 하지 않았던 시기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렇게 또 같은 동료 화가한테 이렇게 주목을 받았던 거죠. 그리고 또 선생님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림뿐만이 아니라 뭐 일러스트, 디자인 이런 거에 관심이 많았었어요. 그래서 서울신문 56년도에 보면 그 당시 디자인을 데자인이라고 이렇게 표기를 했던 것 같아요. 데자인과 여성에서 명동 소묘 해서 지금 어떤 여성 어떤 머리의 헤어스타일이라고 할까요? 어떤 디자인 이런 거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았었죠. 그래서 이런 걸 또 통해서 백영수 선생님의 다른 면모를 또 엿볼 수 있습니다. 여기 그 소개하고 있는 작품은요, 백영수 선생님의 노란 해변이라는데요. 저는 이 그림을 봤던 그 기억, 이게 굉장히 저한테 강인하게 되어 있는데, 이 그림이 제가 처음 접하게 된 거는 고등학교 3학년 때 경복궁 미술관에서 한국 근대미술 60년 전이라는 우리나라 1900년에서 60년까지 근대미술을 총망라해서 보여주는 굉장히 대대적인 미술사적인 전시였었죠. 근데 거기에서 그 백영수 작품이 나왔는데, 이 작품이 지금 모래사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노란 해변. 이 그림을 보면서, 아니 우리가 생각하는 그 해변의 그림은 맞는데 이 색깔이 그 노란색, 그 노란색이 주는 그 색의 그 아우라, 여기에 제가 흠뻑 빠져들었죠. 그래서 저는 백영수라는 작가를 처음 제가 강력하게 기억을 했었던 아주 그런 작품이고, 이게 그 당시 이승일이라는 분이 소장이 되어 있는데요. 근데 이상하게 그 이후에 이 그림을 실질적으로는 다른 곳에서는 아직 이렇게 만난 적이 없어요. 그래서 이 그림이 근대미술 60년 전까지 나왔던 작품인데 이 작품이 어디로 갔나 해서 이렇게 저도 이렇게 뭐 수소문도 하고 이렇게 해보는데, 이 지금 실제적으로 이 그림이 어디에 소장이 되어 있는가 좀 불분명한 그런 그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얘기했던 대로 뭐 쭉 이렇게 전시하면서 선생님이 이제 이런 것들이 신문에 많이 노출이 됐죠. 아까 소개했었던 77년도 도불전 때의 어떤 전시 기사죠. 그때 나왔던 것이 이렇게 잡지라든지 이런 데 소개가 됐습니다. 뭐 칼라가 그냥 뭐 그때 흑백 인쇄라서 그런데요. 또 아까 얘기했던 그 백영수 선생님의 회상록, 성냥갑 속의 메시지, 이 책이 나왔을 때 그 연합뉴스에서는 그가 많은 문화예술인들과 만난 것은 소공동 조선호텔 앞에 있던 경양집 플라워였다. 식당 이름 때문인지는 모르나 당대 이름 있는 젊은 작가들이 사랑방처럼 이곳을 들어들었다. 이곳은 예총, 전시는 문총, 전국문화단체 총연합회 산실이었다. 그리고 그런 책 속을 통해서 어떤 우리가 또 역사성을 읽어낼 수가 있는 거죠. 네, 선생님에 대한 그 기사 중에서 2010년에 그 파이낸셜 뉴스에 박현주 기자가 썼는데요. 생존 사실 신사실파의 서양화가 백영수 화백, 근현대 미술의 전설, 그림은 내 인생의 자유였다. 삭힌 색 등 독특한 색감의 눈길, 이중섭과는 외로운 처지 비슷, 한때 다방서 매일 얼굴을 맞대기도 했었다. 그래서 선생님에 대한 어떤 전면 기사. 네, 요거는 그 주간조선 2010년 10월달 기사인데요. 그 사모님과 백영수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또 우리 백영수 선생님과 사모님 김명희 선생님에 대한 그 로맨틱한 이야기, 이런 것들이 많이 또 알려져 있고요. 또 그 두 분의 그 이야기들이 많이 우리에게 회자되기도 했었었죠. 그거를 그 기자가 이렇게 심층 취재해서 썼었던 얘기인데요. 화가와 살려면 화가보다 더 그림에 미쳐야 해. 그래서 정말 그 김명희 선생님은 백영수 선생님의 그 그림 <laughs> 거기에 이렇게 좋아하게 된 거죠. 그래서 평생 동심을 그린 영원한 뭐 소년이었다. 이렇게 우리 백영수 선생님의 이야기를 하죠. 또 2011년 조선일보인데요. 여기가 선생님의 의정부 화실, 지금은 그 이제 미술관이죠. 그래서 건물의 그 위에 층인데요. 이렇게 계단을 밑에서 해서 위에 층에 이렇게 올라가게끔 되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에서 찍었던 사진이죠. 그래서 김환기의 어퍼컷, 밥풀 그림 박수근. 아이쿠, 미술 벌써 60년 더 된 얘기라네. 옛날 얘기를 이렇게 늘어놓은 거죠. 살아있는 한국 근현대 미술사 90살 백영수 화백 해서 이런 기사가 또 크게 나섰습니다. 2016년에 선생님이 그 타계하기 한 2년 전에 크게 전시가 여기 경복궁역 근처 갤러리 아트사이드에 열렸었죠. 그래서 이중섭, 장욱진은 갔어도 그 친구 화우였던 백영수는 건재하다. 1950년대 신사실파 3기, 그분이 3회 때 출품을 했었거든요. 유일한 생존자다. 그래서 선생님의 이런 이야기. 그 무렵 기사인데요. 국민일보 95세 노화백 개인전 준비에 설레고 떨렸다. 그래서 그 후에 사모님 김명희 선생님과 우리 백영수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 여기 이제 가서 제가 찍었던 건데요. 여기가 지금 백영수 미술관이에요. 근데 좀 살았던 곳을 미술관으로 다시 개조를 했는데, 앞에 이게 뭐 좀 <laughs> 시각적으로 막 전봇대 막 전기줄이 흐트러져 있어 가지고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한 개인의 이런 미술관이 만들어졌다는 거는 굉장히 고무적인 일이죠. 그래서 그 백영수 선생님 미술관, 여기에 지금 건물 외벽에 선생님이 즐겨 그렸던 어떤 모자 상이 이렇게 지금 거기에 외벽에 이렇게 나와 있죠. 선생님의 건물 이런 거를 볼 수 있는 그런 사진이고요. 전시장 2층으로 올라가는 길. 그래서 그때 그래서 그 2018년 4월에 이제 호원동에 미술관이 개관을 한 거죠. 그래서 거기 보면 의정부 시장 그리고 열화당의 이규웅 사장님하고 그 백영수 선생님 부부가 보여주는데 그 당시에 이렇게 개관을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선생님이 그해 7월에 타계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백영수 선생님 그 미술관이 재단으로 설립이 돼서 지금 김명애 이사장님이 관장님이 운영을 하고 있고요. 올해가 마침 선생님 탄생 100주년 2022년이죠. 그래서 올해 얼마 전에 또 통화를 했었는데 올해 1부, 2부로 <laughs> 나눠서 백영수 선생님에 대한 그 전시를 다시 이렇게 갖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 작가의 전체적인 그분의 작품의 영역이 우리가 얘기하는 회화뿐만이 아니라 우리가 얘기했던 어떤 출판 미술, 또 삽화, 또 그분의 어떤 문학적인 어떤 글쓰기, 그리고 오늘 제가 다 소개를 하지 못했는데요. 그분이 정말 이 여러 문학 잡지 표지화 이런 걸 상당히 많이 그렸죠. 그래서 중요한 그런 잡지에 이제 표지화로도 많이 등장하는데요. 그래서 그분 정말 어떤 동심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셨고, 우리가 얘기하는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 어떤 인간의 가족관계죠. 현대같이 또 이런 시대에서는 그런 소중함들이 더 중요해지는 데서 또 거기에 우리 영원한 엄마와 아기, 어떤 모자상 이런 것들을 주옥 같은 작품을 남겨줬던 그 백영수 선생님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나눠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